아내는 꽃다발을 자주 만듭니다. 이렇게 주문을 받아서 만들었습니다. 이거 10만원 나간 겁니다. 한 송이는 5천원씩 나갑니다. <clears throat> 50만원짜리 예술이 예술. 내 아내지만 진짜 솜씨 좋아요. 자, 다 잘 만들었습니다. 주문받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오늘 나갑니다. 자, 예쁘죠? 완전 예쁘죠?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이건 여행 간 사진입니다. 저 여행 간 사진, 결혼 사진, 여행 갔던 사진. 여기 이렇게 인형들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안에 그렇게 인형들도 팔고, 꽃다발 만드는 재료들 여기 이렇게 재료들 이렇게 있습니다. 재료들. 재료상이 아주 실가게 실공장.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